주신 말씀은요, 위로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특별히 어, 이렇게 <laughs> 지사님 오셨는데 어, 오늘 말씀 주님께서 마음 주시는 것이 위로하는 예수님, 이 말씀을 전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어, 오늘도 주님의 귀한 은혜가 있길 원하고요, 사랑이 넘치길 원합니다. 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심판하러 오신, 심판하시러 오신 것이 아니라고 하셨어요. 잃어버린 들을, 잃어버린 자들을 찾아오셨으며 회개하고 돌이키게 하시려고 오셨으며 우리에게 모든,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가난하고 아프고 상한 마음을 가진 자들을 만나시고 치료하시려고 또한 고쳐주시려고 회복시키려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들을 모두 치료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도 주님께서 치유하시길 원하시며 위로하시길 원하십니다. 예수님은 어, 여러분의 마음을요, 누구보다도 잘 아십니다. 상한 마음, 우울한 마음, 슬픈 마음, 그런 마음들을 주님은 다 아시며 위로하시길 원하신다고 하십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어, 베드로가 만나는 사건이 나오죠. 예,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의심하는 도마를 만나주시고요, 그 후에 난 일어난 일입니다. 시간이 얼마 지나서 베드로는 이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안 계시니 어떻게 할까요? 다시 예전에 했던 일, 물고기를 잡으러 간다고 합니다. 베드로의 직업은 뭐였죠? 베드로의 생업은 어부였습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예수님께서 나를 만나실 때는 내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과 함께 따르겠습니다 하고 어, 자신의 어, 그물도 버려두고 부모도 버려두고 예수님을 쫓아갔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했습니다. 그런데요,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달리시고 나타나셨지만 이, 이제는 눈에 보이지 않고 함께하지 않으니까 베드로가 예전에 물고기 잡았던 것처럼 이제 나는 다시 본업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하고 가는 것이에요. 가시, 가는 것이었습니다. 근데요, 물고기를 잡아요. 근데 물고기가 잡힙니까? 물고기가 잡히지 않아요. 점점 날은 밝아옵니다. 근데 물고기가 계속해서 잡히질 않아요. 베드로의 시-, 그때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베드로가 물고기를 많이 잡고 싶어서 막 그물을 둥-, 던지면서 이렇게 했을까요? 베드로 마음 가운데는 마음 안에 눌리는 마음이 있었어요. 근데요, 그때서 저기서 소리가 들립니다. 얘들아, 고기를 많이 잡았느냐? 너희가, 너에게 고기가 있느냐? 물어봅니다. 그랬더니 아니요, 없습니다 말하죠. 그리고 또다시 말, 말소리가 들려옵니다. 저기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보아라. 그러하면 잡으리라. 그 소리가 들려옵니다. 그래서 그 말을 듣고 오른편에 던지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을 정도로 그물이 찢어진 만큼 막 들어 올리는 것이었던 것입니다. 그때였습니다. 예전에 한 사건과 동일하게 겹쳐지는 것이 생각납니다. 예전에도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예수께서 말씀하셨지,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고. 우리의 생각으로는 이해되지 않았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내가 깊은 데로 그물을 던졌더니 그물 가운데 고기들을 많이 건졌지. 우리 한번 그때 그 말씀 읽어볼까요? 누가복음 오 장 오 절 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을 것이 없나이다. 말씀을 의지하여 제가 그물을 내리이다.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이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네. 예전에 있었던 일들이 막 생각나면서 오버랩 되는 거예요. 막 겹치는 거예요. 그때 옆에 있던 요한이 말합니다. 야, 예수님이시다. 오, 베드로가 주님이라는 말을 듣고 빨리 윗옷을 다시 갖춰 입어요. 그리고 바다에 뛰어들고 헤엄치며 주님께 갑니다. 여러분, 이해되십니까? 예수님이다 하시는 그 소리가 들리자마자 베드로는 윗옷을 입어요. 그리고 바다에 뛰어들어서 배 타고 갈 수도 있잖아요. 근데 빨리 가는 거예요. 그만큼 예수님을 사랑한 마음이 베드로 마음 가운데 가득했던 것이었어요. 그 눌려서 눌려있던 마음들이 있지만 그래도 나는 예수님 사랑한대 그런 마음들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다 하는 소리와 동시에 옷을 입고 수영하면서 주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그 눌려있는 마음, 고기는 잡으나 나의 원래의 직업인 생업, 어부의 일을 하고 있지만 기쁘지 않고 즐겁지 않고 고기는 잡히지 않고 이런 상황. 네. 그 눌렸던 일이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잖아요. 예수님을 모른다고 그 마지막에는 저주의 말들까지 하지 않았습니까? 그 눌린 마음을 예수님이 아시고 찾아오시죠.
그리고 따뜻한 목소리로 지금 잡은 생선들을 가지고 오라 하십니다. 그리고 숯불을 피우고 직접 조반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떡을 가지, 가져다 주시고 생선, 생선도 주셔서 같이 식사를 합니다. 식사를 마친 후에 예수님께서 물어보시죠. 베드로에게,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물어보십니다. 그때 베드로가 말하죠. 주님, 그렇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십니다. 우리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 있는 말씀 우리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들이 도망오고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주를 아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네, 주님은 말씀하셨어요. 내 어린 양을 먹이라. 그리고 또다시 물어보시죠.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어보실 때 베드로가 또 그렇다고 말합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내 양을 치라고 말하시죠. 또 세 번째 말씀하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여러분, 굳이 세 번씩이나 물어보실 필요가 있었을까요? 너 나 사랑하지? 이 말하면 아, 예, 저 주님 사랑하죠 하면 끝날 것이잖아요. 그런데 주님께서 세 번이나 다시 한번 반복해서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때 그 마음들을 풀어주시려고, 그 눌려있는 마음들, 그것으로 인해 고통받고 있는 마음들을 풀어주시려고 동일하고 세 번을, 너 나 사랑하잖아. 너 그때 나 저주했지만, 나 모른다 했지만 그래도 나 사랑하잖아. 풀어주시려고, 마음을 풀어주시려고 세 번이나 물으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내 양을 먹이라. 여러분, 주님은요 모든 것을 어, 아시죠. 그래서 베드로가 말하죠. 주님, 모든 것을 아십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칠 절에 있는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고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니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예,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예수님이요 수제자였던 베드로를요, 너 왜 그렇게 했어? 막 책망하지 않으셨어요. 너가 어떻게 나를 이렇게 세 번이나 부인할 수 있어? 어?
저주할 수 있어 말씀하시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사랑한 줄 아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다시금 사명을 확인시켜 주시기 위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베드로는 어쩌면 자신의 실패한 인생으로 이제는 다시 세상에 나가서 물고기나 잡으며 생활해야겠다고 생각했지만 주님께서는 다르셨어요. 주님께서 오셔서 베드로야, 내가 여기 있는 사람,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지 하시면서 이제는 내 어린 양을 먹여주렴. 그리고 내 양을 돌봐주렴. 그리고 내 양들을 돌봐주렴. 먹여주렴. 이렇게 하신 것입니다. 이제는 너의 인생을 사는 것이 아니라 나의 양들을 위해서 살아주렴. 나의 어린 양들을 위해, 나의 양들을 위해서 먹여주고 돌봐주렴 하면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우리의 인생도 또한 돌아보길 원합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만났던 때가 있지 않습니까? 어쩌면 어, 못 모르고 친구 따라서 어, 이렇게 교회 올 수도 있고, 또 교회 학교에서 찬양하며 말씀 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어, 어떤 경우에는 어, 내 삶이 어려워서 교회 한번 발이나 들여보, 들여다보자 하면서 교회 왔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친구 따라서 부모님 따라서 나온 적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어쩌면 예수님의 사랑도 경험했고요, 은혜도 받아, 받았으며 누렸었던 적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세상의 어려움이 임하면요, 어, 우리가 낙심하고 넘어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아주 잘했던 청년 중에 정말로 어, 믿음이 정말로 좋아, 좋아 보이고 정말 신실했던 자매가 안 믿는 형제와 결혼하고 난 뒤에 변화되는, 그렇게 어, 모르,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좀 너무 그렇게 말하기 그렇지만 그 뜨거웠던 마음들이 이제는 어느새 이렇게 잊어져 버리고 예배도 빠져지는 그런 모습들 보면서 조금 안타까운 마음도 예전에 들었던 적도 있습니다. 그처럼 어, 결혼 생활로 인해서 또한 직장 생활로 인해서 어, 교, 어, 그런 생활로 인해서 교회와는 멀어지고 예수님과는 멀어지는 시간들이 있지, 있, 점점 늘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어, 예전에 누렸던 은혜는 잊어버리고요, 삶 가운데 힘들고 어려움이 임하니 이제 주일에 교회 나오기도 힘들고 지쳐있는 마음들, 그리고 이제 더욱더 코로나로 인해서 인터넷 예배를 드리는데 또한 어, 대면 예배를 어, 드리기 힘들어서 멀리 떨어져서 이렇게 드리는데 어, 예배 드리기가 더 어려워서 예수님을 찾기보다는 점점 멀어지고 있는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어, 예수님은 우리 오늘 우리 이 시간에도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시길 원하시며 위로하시길 원하십니다. 너가 왜 그렇게 살았어? 너가 왜 이렇게 행동했어? 라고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요, 베드로를 위로했듯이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아무개야, 내가 나를 사랑하니?
누구누구야, 너 나 사랑하지? 예수님은 부드러운 음성으로 다시금 우리를 부르신다는 것입니다. 아들아, 딸아, 너가 세상의 넓은 길로 가지 않길 원한단다. 예수님은요, 진정으로요, 우리를 위해서요, 아파하시고요, 함께 아파하세요. 함께 눈물을 흘리시고요, 위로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예, 제가 그런 걸 느꼈습니다. 제가 어떻게 느꼈냐면요, 제가 어, 정말로 정말 부모님, 특별히 아버지한테 말할 수 없는 그런 막 칼로 쭈실 것 같은 말로 인한 상처를 제가 참 많이 받았어요. 저희 아버지가 좀 다혈질이고 약간 예전에 여러 무슨 생활을 하셨던 그런 분이셨어요. 그리고 이제 그런 삶 가운데, 저의 삶 가운데 좀 어려운 부분들이 많았는데, 저희 아버지가 그러니까는 술만 드시면은 폭소를 하면서 이렇게 막 힘들게 하는 것입니다. 제가 그러면서 교회에 와서, 아, 왜 주님 저를 이렇게 이 가정에서 왜 이렇게 태어나서 이렇게 힘들게 하셨습니까? 막 울고 막 이러는데, 주님께서 왜 슬퍼하느냐, 왜 걱정을, 이 찬양이 들려오는 거예요. 하면서 와, 너무 정말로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제가 그때 느꼈습니다. 그때 어쩌면 청년 때라, 청년 이제 초반이라 술도 좀 뭐 막 하면서 이제 좀 즐기고 싶은 그 나이인데, 어, 청년 초반인데 주님을 만나보니까 아, 술이 필요 없더라고요. 야, 그렇구나. 세상의 평안함과 세상의 기쁨이 여기 있구나 하면서 주님 만나게 됐어요. 그러면서 한 가지 보여주셨던 것이 있는데, 예전에 전도사님 한 분이 저를 위해서 눈물을 그렇게 흘려주는 거예요. 저는 왜 그런지 몰랐는데 막 수련회 때였는데 고삼 때였는데 막 눈물을 막 폭포수처럼 흘리는데 제 등에 막 눈물이 막 뚝뚝 떨어지는 거예요. 하면서 어, 저 전도사님 나랑 무슨 상관인데 저렇게 울어주시나 했는데 그 눈물이 막 불이 되는 거예요. 하면서 막 엉엉 저도 울면서 그때 처음으로 회개하고 애통했던 적이 있는데, 예수님께서 그 모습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리고 그 모습이 그 전도사님 모습이요, 예수님의 모습으로 바뀌는 거예요. 와, 그때 제가 깨달았습니다. 아, 예수님이셨군요. 예수님께서 저를 위해 그렇게 울어주셨군요. 저는 몰랐어요. 전도사님이 막 그렇게 막 울면서 펑펑 울면서 그렇게 기도해 주시는데, 아, 전도사님 나름 그래도 감사하네 이렇게 생각했는데 예수님이셨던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그때 이제 많이 저 회개하고 돌이켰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감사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주님께서 우리를 어, 위로해 주시고 아파해 주시고 눈물을 흘려주시는 분이신 걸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어, 이 시간 어, 다시금 예수님 사랑 가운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예, 사랑은요, 처음부터 악한 사람이 없어요.
삶 가운데요, 어, 받은 영향력으로 외로움과 상처와 고통, 아픔 등으로 인해서 자신이 점점 악하여져 가고 만들어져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 딱, 어, 부모님을요, 어, 딱 부모님의 따뜻한 사랑받고 위로를 받고 자란 아이들을 보십시오. 그 아이들, 아이들 볼 때는 건강하게 올바르게 잘 자랍니다. 성숙하게 잘 자랍니다. 그러나 여러분 또한 보십시오. 고아나, 어, 부모님들의 싸움, 잦은 싸움과 이혼과 또한 집안 폭력과 폭행 등 여러 가지 들로 인해서요, 여러분 어린아이 때부터 그런 것들이 계속 상처를 입고 받아들이면요, 나중에서는 세상을 비난하고요, 세상을 원망하고요, 세상을 저주하고요, 막 그런 삶들을 막 삽니다. 그리고 막 조폭으로 들어가가지고 막 그런 행동을 하고, 어, 자신은 돈을 많이 벌었다 그러면 마약으로서 이 세상에 그런 막 허랑방탕한 인생들을, 어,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어, 나쁜 길로 빠져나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위로하십니다. 사람은요, 상당히 아픔을 몰라요. 얼마나 고통스럽고 눈물 나며 힘들었는지 그런 인생들을 알 수가 없어요. 심지어요, 옆에 있는 남편, 아내, 그리고 뭐 자녀들 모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께서만 그 마음과 상처와 아픔을 정확히 아신다는 것입니다. 예, 예수님께서 아시며 이 시간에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위로하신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다 알고 있어. 그래 아파. 그래 알아. 내가 알고 있으니 내게 나오렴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예. 오직 베드로의 마음을 예수님께서 아셔서 그 마음을 위로하시고 풀어주셨듯이 우리 마음 또한 예수님께서 아시며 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회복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올바른 길로 인도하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예수님께 마음을 가지고요, 진실로 고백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 모습 이대로, 이 모습 이대로 주님께 나아갈 때 놀라운 위로와 사랑이 넘쳐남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올바른 길로, 주님이 말씀하신 길로 우리가 다시금 주님께 나아가며 주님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통해서 놀랍게 사용하시며 역사하실 일들을 우리가 바라보게 될 줄 믿습니다. 코로나로 지금 힘들고 어려운 이 시대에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 사용하시며 지금도 이 시간에 일하시며 역사하실 줄을 믿습니다. 예, 마라나타 주님 오시옵소서라는 그런 믿음과 마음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다시금 불일듯 일어나기 원합니다. 아멘. 주님만 바라봅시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사랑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갈망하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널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그렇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의 위로를 하나님 받습니다. 주님이 다 아시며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속일 수 없음을 고백하며 이 시간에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가니 주님 위로의 하나님 우리가 만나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뜨거운 주님 만남이 다시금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 그렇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말했습니다.
뜨겁지도 않고 차갑지도 않은 미지근하니 내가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말하였습니다. 하나님, 저희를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저희의 미지근한 시간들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다시금 주님께 나아가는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세 번 그러시고 기도하겠습니다.